임용을 준비했을 때 저는 그때 저에게 시험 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Hyemssam입니다. 오늘 제 옷이 너무 후리해가지고 민망한데 빨리 촬영해야 선생님들한테 빨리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부끄럽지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역별 특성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 주변에는 다른 지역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안 계셔가지고 인스타랑 지인의 지인분들을 통해서 정보를 얻었거든요. 이 과정에서 도움 주셨던 모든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전국 비교까지는 아니고요. 경기, 서울, 인천, 강원 이렇게 네 곳을 비교하려고 해요. 경기도랑 인접한 곳이 서울, 인천, 강원도라서 선정했고요. 제가 고향이 경기도 부천시인데 그러다 보니까 경기로 임용을 볼지 왼쪽 동네에 있는 인천으로 볼지 오른쪽 동네에 있는 서울로 볼지 약간 고민이 되더라고요. 임용 지역을 선택할 때 다른 시도랑 경계에 있는 곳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선택지가 조금 더 많아지고 그만큼 고민하실 거라 생각해요. 물론 그럴 때 임고생들은 합격 가능성, 합격 컷을 보고 선택하는 경우가 많지만 오늘은 제가 경기도 보건교사로 근무하면서 느꼈던 것들 그리고 다른 인접 지역들은 어떤 점이 다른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보건 수업인데요. 이 부분은 네 곳 다 별 차이가 없었어요. 초등의 경우에는 한 학년 17차시로 보건 수업을 하고 있고 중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선택교과로 들어가는 경우에만 보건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소규모 학교의 경우에는 여러 학년을 나눠서 들어가기도 해요. 그때도 한 학년은 17차시 고정을 하고 나머지 학년에 뭐 4차시, 5차시, 6차시 이런 식으로 학교 교육과정 협의회를 통해서 수업을 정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지역별로 차이가 있는 부분은 보건지원 강사 사업 여부였어요. 이게 지역별로 명칭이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보건교사가 보건실에 부재할 때 그 자리를 채우고 도와주는 지원 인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경기도는 이 사업이 없습니다. 저는 초등학교에 근무하니까 보건수업을 들어가면 제가 보건수업을 들어가는 그 학급의 담임 선생님이 보건실에 내려와서 보건실에 상주하고 계세요. 밴드 붙이는 등의 간단한 처치만 하고 있고요. 심한 두통이나 복통인 경우에는 잘 판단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저한테 전화를 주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업에 집중하기가 쉽지 않고 저도 보건실을 비우면서 마음이 좀 불안하고 그래요. 지금 학교에는 다행히 당뇨나 아나필락시스 이런 응급 환자가 발생할 확률이 높은 질병을 가진 요보호자 친구들은 없는데요. 당뇨랑 아나필락시스 학생이 있었을 때는 보건수업을 들어갈 때마다 되게 불안했었고 실제로 보건수업 중에 저혈당이라고 빨리 음료 먹여달라고 전화 오는 경우도 몇 번 있었거든요. 그래도 초등학교는 담임 선생님께서 와 계시니까 그나마 조금은 부담감이 덜한데 중등의 경우에는 부담감이 더 엄청납니다. 중등은 초등처럼 담임교사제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보건실을 나가도 보건실에 들어와서 지킬 사람이 없어요. 보건실 문을 잠그고 수업을 하지만 선생님 지금 몇 학년 몇 반에서 수업하고 있습니다 라고 써있으니까 아이들이 그 반으로 찾아오거나 혹시나 응급상황이 생겼을 때 아무도 발견하지 못할까봐 중등의 경우에는 수업에 대한 부담감이 훨씬 더 큽니다. 순회 보건교사라고 지원청 소속으로 들어가서 주변 학교에 나가서 수업을 지원해주는 보건교사 제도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현재 기준으로 안산교육지원청 한 곳만 존재하고 있어요. 이것도 지원청에서 별도로 뽑은 게 아니라 고교학점제 사업으로 운영하는 거고 일반 보건교사가 그 지원청으로 내신을 써서 가는 거예요. 아무튼 이것도 안산교육지원청 한 곳밖에 없는데 이 한 곳에서도 근무하시는 분이 2명밖에 안 계셔가지고 실질적으로 이 제도를 지원받는 학교는 적습니다. 코로나로 너무 바빠가지고 작년에 방역 인력 말고 보건교사 보조 인력을 좀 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때 답변이 뭐 학교 응급처치 계획에 학교장 자율로 보조 인력을 둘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돼 있으니까 너네 알아서 해 이런 식으로 답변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근데 이게 교육청 사업이 아니라 학교 자체 사업으로 운영하려면 학교 예산을 사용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학교에는 그만한 돈이 <laughs> 없습니다. 뭔가 법적인 근거는 마련이 되어 있지만 실질적으로 할 수 있는 여건은 되지 않는다. 정리하면 경기도는 학교 보건 지원 강사라는 제도가 없고 보건 수업을 하거나 보건교사가 병가, 뭐 특별휴가, 출장 이런 사유로 보건실에 부재할 때 부담감이 좀 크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서울은 학교보건지원강사 사업이 운영되고 있어요. 서울시 교육청이 주관해서 운영하고 있고요. 매년 초에 사업을 신청해서 선정되면 지원을 받습니다. 올 하반기에는 상반기에 미지원했던 학교 중에 또 신청을 받는다고 공문이 내려왔더라고요. 이분들은 신청 자격이 간호사 면허증이고 보건교사 교원 자격증은 가산점을 주는 부수적인 거라서 교원 자격이 있어도 보건 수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보건실에서만 근무합니다. 시급이 25,000원이더라고요. 제 시급이 최저임금 정도인데 부럽네요. 신청한다고 모두 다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2023년 기준으로 신청교 601개 중에 296개 교가 선정돼서 거의 절반가량의 학교는 지원받았다고 합니다. 신청할 때 신청서에 학교급, 학생수, 학급수, 동아리 시간을 포함한 보건수업 시간, 당뇨 아나필락시스 학생 제약 여부 이런 거를 작성해서 낸다고 해요. 인천에서도 학교보건지원강사 사업이 운영되고 있었는데요. 서울이랑 마찬가지로 인천시 교육청에서 주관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인천은 과대학급의 2인 배치가 거의 완료된 상태라서 2인 배치교를 제외한 1인 배치 학교 중에서 학생 수가 900명 이상이거나 보건을 선택교과로 지정한 중고등이면 신청 가능하다고 해요. 인천은 서울보다 시급이 적더라고요. 22,000원. 그래도 제 시급보단 높습니다. 사업을 이용하신 분들의 만족도는 꽤 높은 편이에요. 아무래도 보건실을 비울 때 압박감이 엄청난데 그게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되고 혹시나 응급상황이 생기더라도 학교에 의료인이 나 혼자가 아니라는 약간의 안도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다만 사업이랑 관련된 행정 업무는 수반되고 있더라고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교육부에서 방역인력 지원 사업을 실시했단 말이죠. 겉으로 보면 방역인력분들이 학교 일상 소독도 지원해 주시고 아이들 등교할 때 열화상 카메라도 모니터링 해주시고 일시적 관찰실 담당도 해주시고 학교를 지원하는 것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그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에 있어서 인력 운용 계획 수립, 채용 공고 계획 수립, 채용 공고, 서류랑 면접 심사 모든 과정을 내부 결재로 남겨두고 성범죄나 아동학대 등 범죄 전력 조회, 그리고 신체 검사서도 확인하고 근무 일정도 조정해야 되고 교육하고 물품도 구입해줘야 되고 근무부 관리도 해줘야 되고 월급도 드려야 되고 이런 일련의 행정 절차를 수반합니다. 근데 그걸 대부분의 학교에서 보건교사가 담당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안 그래도 바빠 죽겠는데 보건 업무 지원은 없고 학교 전체적인 방역에 대한 지원, 그런데 그에 수반되는 행정 업무는 다 보건교사가 하니까 오히려 보건교사 입장에서는 나한테 도움되지도 않은데 왜 일은 많아졌지? 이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 얘기를 왜 꺼냈냐면 서울이랑 인천도 학교 보건지원 강사 사업이 주관은 교육청이 하지만 교육청에서 직접 강사를 뽑아서 학교로 보내주는 방식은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인력풀을 운영하는 방식이 아니라 돈을 내려 보내주고 사업이 끝나면 결과 보고 받고 끝. 채용과 관련된 모든 절차나 월급 지급 이런 거는 다 단위 학교에서 해야 된다고 해요. 이제 여기에서 각 학교별로 업무 분담이 다 달라지는데 일반적으로 중고등의 경우에는 교무부장님이나 이런 채용을 담당하시는 분들이 많이 담당하고 계시고 초등의 경우에는 보건이 많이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 채용했던 분들로 쭉 가면 초반에 채용하는 과정에서만 일이 좀 많고 한 달에 한 번씩 월급 지급하는 건 뭐 어려운 일은 아니니까 그 후엔 괜찮은데 중간중간에 그만두시는 분들이 계시면 채용 업무를 반복해야 돼서 좀 힘들 것 같아요. 강원도는 확실하게 보건지원 강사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공문을 못 찾았거든요. 그나마 찾은 공문을 보니까 강원도는 지원청 소속의 순회 보건교사를 중점으로 지원을 하는 방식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신청 자격 자체에 간호사 면허랑 보건교사 자격증 모두 소지한 자라고 나와 있었어요. 제가 코로나 시기에 방역인력 지원 사업을 겪어보지 않았다면 마냥 부러워했을 것 같은 사업들인데 막상 겪어보고 거기에 수반되는 과다한 행정 업무를 맡게 되다 보니까 별로 부럽진 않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건실 부재에 대한 압박감이 클수록 이런 행정 업무를 하고서라도 이 사업이 생기긴 바랄 것 같아요. 비교해보니까 제일 이상적으로 보였던 거는 강원도 사업이었어요. 교육청에서 주관하고 알아서 채용 다 하고 학교에서 미리 수업 날에 강사 지원 요청하면 스케줄을 짜서 보내주는 형식. 만약 경기도도 추후에 시행된다면 인력풀을 운영하는 방식으로 시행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다음은 보건 외 업무 관련입니다. 사실 이것도 별 차이는 없는데 일단 아셔야 되는 건 업무 분장 자체는 학교장의 권한이기 때문에 지역별로 다르다기보다는 학교별로 다르다는 거를 꼭 인지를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제일 먼저 미세먼지.
이거는 진짜 케바케예요. 보건이 하는 곳도 있고 일반 교사가 하는 곳도 있고, 일반 교사가 담당하는 경우에는 환경교육 업무 담당자이거나 안전 업무 담당자인 경우가 많았고요. 강원도는 제가 카더라로 들었던 거라서 확실하게 공문을 본 건 아닌데 미세먼지를 교감이 담당하라고 공문이 왔었다고 들었었어요. 그래서 그때 동기쌤들끼리 완전 놀라가지고 와, 강원도 완전 선진이다, 경기도 저런 거 보고 배웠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제가 직접 이 공문을 본 게 아니고 소문이라는 게 전달되는 과정에서 와전이 될 수 있는 거라서 공문이 내려왔다 이 부분은 정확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강원도에서는 미세먼지라는 업무를 보건이 담당하는 경우는 찾기 어려웠어요. 두 번째, 환경위생 업무인데요. 공기질이랑 수질 이런 거. 이거는 보건교사로 근무하면서 내가 교사인지 행정직인지 의문을 들게 만드는 업무 중 하나예요. 이로 인한 업무 갈등이 좀 심해서 다들 많이 스트레스 받고 있는 업무입니다. 경기도랑 인천은 이 업무가 교육청으로 이관이 되긴 했는데 불완전 이관이 됐어요. 무슨 말이냐면 교육청에서 업체를 계약하고 일정을 공문으로 발송하지만 어쨌든 그 과정에서 공문을 처리하는 거, 나중에 자료 집계하는 거, 정보 공시 이런 자잘한 행정 업무는 그대로 학교에서 처리하고 있어요. 이 부분은 행정실이 담당하는 곳도 있고 보건실에서 담당하는 곳도 있습니다. 저는 운이 좋게도 아직까지 환경위생 업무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동기 선생님들을 보면은 반 정도는 환경위생 업무를 맡고 계시더라고요. 서울은 공기질 업무 같은 경우에 지원청에서 업체를 통합 계약하는 걸로 바뀌었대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정 관리나 결과 보고는 그대로 학교에서 해야 되고 불완전 이관인 거죠. 이 외에 정수기, 수질 검사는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고요. 마찬가지로 행정실이랑 보건실 둘 중에 한 부서에서 담당합니다. 저는 서울이 뭔가 서울이라는 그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교육에 초점을 맞추고 환경위생 업무를 빼주는 분위기일 줄 알았는데 경기도랑 별반 다를 게 없어서 조금 놀랐습니다. 강원도는 거의 보건에서 담당하는 사람을 찾기 어려웠어요. 서울, 경기, 인천 지역 보건 선생님들은 주변 선생님들 중에 물어보면 나 하고 있어요 이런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근데 강원도는 주변 선생님들한테 물어보면은 저 안 해요. 거의 다 이런, 제가 강원도에 있는 모든 학교의 보건 선생님들한테 여쭤본 건 아니지만 거의 행정실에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강원도 자체가 미세먼지라던가 이런 환경위생 업무 관련해서는 애초에 도교육청 차원에서 업무 분장을 정리해서 학교로 내보내는 것 같더라고요. 강원도가 선진입니다. 선진 감자. 세 번째로 교직원 연수인데요. 크게 교직원 CPR 연수랑 성성성 연수 두 가지가 있는데 이것도 사실 지역 상관없고 대부분 보건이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큰 학교의 경우에는 교직원이 많아지다 보니까 업무가 좀 더 세분화해서 조절되거든요. 과대학급, 큰 학교의 경우에는 CPR 연수는 안전부서에서, 성성성 연수는 생활인권부서에서 담당하기도 합니다. 경기도도 교직원이랑 학부모 심폐소생술 교육은 안전부서에서 공문이 내려오고 있고요. 성성성은 생활인권부서에서 내려오고 있는데 그런 거 상관없이 대부분 보건이 하고 있고요. 이게 강사 부르는 것도 일이고 일정 조율하는 것도 일인데 특히나 CPR 연수는 실습까지 필수로 해야 되다 보니까 출장, 병가 어쩔 수 없이 못 듣는 분들은 추가로 교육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교육청이나 교육지원청 차원에서 주관을 해서 연수를 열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번째, 정행특 검사이고요. 이것도 지역 상관없이 비슷합니다. 상담사나 상담교사가 없으면 보건이 모두 1, 2차를 진행하고 있고, 상담사나 상담교사가 있는 경우에는 보건이 1차, 상담이 2차 나눠서 하는 게 반 정도, 상담이 1, 2차 모두 하는 게 반 정도인 것 같아요. 중등의 경우에는 조례 시간이나 종례 시간에 아이들 다 몰아넣고 링크 던져주고 해라 하면 돼서 괜찮은데, 초등은 학부모님이 직접 참여해서 검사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 검사를 푸시하는 1차 업무가 굉장히 번거롭고 손이 많이 갑니다. 개인적으로는 검사의 목적과 성격이 상담이랑 가깝고 결국 2차 상담을 위한 행정 업무가 1차 검사이기 때문에 상담사나 상담교사가 온전히 다 담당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처음 정행특 검사가 생겼을 때에는 상담교사가 적어서 보건이 주로 담당했지만 이제는 상담교사 배치가 늘어났고 실제로 상담교사 TO 늘릴 때 근거안 중에 정행특 검사를 하나로 들었거든요. 보건에서 요보호자를 선정하고 관리할 때 직접 요보호자 조사지 만들어서 배부하고 협조 구하고 정리하고 상담까지 일련의 과정을 거치는 것처럼 정행특 검사도 상담에서 1차 스크리닝 검사부터 2차 전문 상담 연계까지 일련의 과정을 거치는 게 좀 더 효율적이고 맞지 않나 합니다. 다섯 번째는 교직원 결핵검진, 건강검진인데요. 이것도 <laughs> 지역 상관없이 비슷합니다. 대부분 보건이 맡고 있고요. 일부 행정실에서 교직원 건강검진만 맡고 있어요. 이전에도 교직원 건강검진으로 행정실이랑 보건실 간의 갈등이 심했었는데 결핵검진이라는 게 생기면서 거의 보건으로 넘어온 분위기인 것 같아요. 협조만 잘 되면 괜찮은데 잘 안 되는 분들이 있으면 연말까지 고생이라서 힘들고요. 특히나 잠복결핵검진이 올해 6월까지 전체 다 완료하라고 해서 계도 기간을 거치면서 9월까지 늘어나긴 했지만 전체 다 완료하라고 해서 이것 때문에도 진짜 힘들었어요. 학교 전체 교직원에 대해서 누가 근무하는지 내가 어떻게 다 알아요. 보건이 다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챙기라는 건지 일단 대상자 선정에서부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 단순해 보이지만 일 하나하나가 일선에서는 아비규환입니다. 여섯 번째는요, 감염병 출결관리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경기도가 정말 뒤처져 있다라고 느꼈어요. 기존의 담임교사가 내부기한 하던 걸 점차 행정업무 간소화를 시키면서 서울이랑 인천은 내부기한을 없애는 추세거든요. 경기도도 감염병 출결관리 내부기한 없이 결석계로 알아서 처리하면 안 되냐 문의를 했었어요. 근데 감염병 대응부서도 출결은 잘 알지 못하니까 모른다고 답하고, 출결관리 부서에 물어보면 이건 감염병이라서 잘 모르겠다 이렇게 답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학교마다 알아서 행정업무 간소화시키는 곳들은 간소화를 시키고 있고, 공문으로 명확하게 명시되어 오는 게 아니면 불안하다 싶은 곳들은 대부분 내부 기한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서울, 인천, 강원 이 세 곳은 출결 업무 담당은 교무부, 라는 인식이 잘 있는 것 같아요. 물론 감염병 출결관리에 대해서 보건교사한테 문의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특히 코로나 때는 키읔자만 들어가도 다 보건한테 문의를 했었는데, 그래도 보건은 그 감염병을 보고 전파 방지를 위해 등교 중지를 해야 한다 정도의 판단을 하고 교무부에서는 감염병별로 출석 인정 기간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정하는, 이렇게 업무가 분리되어 있는 곳이 많다면 경기도는 교무부랑 보건이랑 서로 팽팽하는 곳이 많습니다. 중등이면 출결 관리에 좀 더 민감한 사안이라서 덜한데, 초등학교가 오히려 이 업무에서 보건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요. 제가 느끼기로는 질의 자체가 얘는 언제까지 출석 인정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인데 출석 인정되나요? 출석 인정 서류는 어떤 걸로 되나요? 증명서류 이거 맞나요? 이런 출석과 관련된 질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런 문의가 들어올 때마다 진짜 난처해요. 보건이 출결을 책임질 수 있는 게 아닌데, 그런데 내부 기한을 하면 그 결재 라인에 보건이 협조로 들어가는 곳이 많아서 이런 것들은 또 마냥 모른다고 발을 뺄 수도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담임 선생님 분위기에 따라서 유하게 인정하는 경우도 있고 빡빡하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학부모님 사이에서 공유되면 저기는 해주는데 왜 우리는 안 해주냐 이런 식의 민원을 받기도 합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업무 분장이 좀 더 명확해졌고 교육청에서부터 출결이랑 감염병 예방관리가 분리돼서 공문이 내려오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학교 현장에서는 감염병이니까 보건이 하라는 식의 논리가 잦은 곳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발령, 내신 이동에 대한 고민이랑 걱정입니다. 서울을 제외하고는 섬마을이나 뭐 산속마을에 있는 학교에 발령 받을까봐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정확한 거는 사실 그때그때 학교가 비는 곳에 따라 다르다. 이게 팩트인데, 아무래도 기존 인원이 옮긴 다음에 그 남는 자리에 신규 교사를 배치하다 보니까 신규일 때 이런 오지에 발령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경기도의 경우에는 또 요즘엔 섬마을에는 발령이 잘 안 나요. 대부분 섬마을이 소규모 학급이라서 정규 보건교사가 갈 수 없는 학급수라서 기간제 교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대신 영가포라고 하죠. 신규 선생님들 중에서 턱걸이로 붙으신 분들은 연천, 포천, 가평 이런 곳으로 발령 나요. 그래도 대부분 2, 3년 근무하시면 도시로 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 빈자리는 그 다음 신규들이 채워요. 경기도는 총 25개의 지역으로 구분이 되는데 각 지역 내에서 이동하는 걸 관내 내신이라고 하고요. 지역 간에 이동하는 걸 관외 내신이라고 해요. 지역이 가평, 고양, 광명, 광주, 하남, 구리, 남양주, 군포, 의왕, 김포, 동두천, 양주, 부천, 성남, 수원, 시흥, 안산, 안성, 안양, 과천, 양평, 여주, 연천, 용인, 의정부, 이천, 파주, 평택, 포천, 화성, 오산 이렇게 25개 지역으로 구분되어 있고 각 지역별로 교육지원청이 존재합니다. 경기도는 섬마을, 시골보다는 지역이 너무 광범위해서 이 지역을 들어가도 이 지역 안에서 내 거주지랑 먼 곳으로 발령을 받거나 그렇게 내신 이동이 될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 거주지가 오산이라서 화성 오산을 썼는데 시흥이랑 안산 아래에 붙어있는 화성시로 발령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경기도는 관외 이동을 할 때 들어가는 지역이 화성, 오산, 광주, 하남, 용인 이렇게 넓은 지역이면 먼 곳으로 발령날 수 있다는 걱정은 항상 있습니다. 대신 그 이후에 관내 이동을 할 때에는 내가 가고 싶은 학교를 지정할 수 있어서 좋고 편해요. 인천은 북부, 남부, 동부, 서부, 강화 5개 구역으로 나눠서 내신 이동을 한다고 해요. 백령도, 대청도, 연평도 이런 섬들의 신규 선생님들이 발령 난다고 합니다. 경북을 썼는데 울릉도에 발령받는 느낌이랄까요? 이거는 보건뿐만 아니라 다른 교과 교사들도 마찬가지고요. 또 2년 정도 있다가 내신을 써서 도심지로 이동 가능합니다. 강원도도 원주, 강릉, 춘천 이렇게 세 곳이 큰 도시 지역이고 이외에는 시골 지역으로 보는데 마찬가지로 신규 선생님들이 많이 발령납니다. 강원도는 1년 만에 내신을 써서 나갈 수 있다고 해요. 이런 오지는 인사 점수가 높아서 1년만 있어도 금방 나갈 수 있다고 하셨고요. 이런 곳은 관사를 제공한대요. 좋은 점은 주말에 다들 집에 가야 되니까 다 같이 금요일 조퇴 분위기를 가진다고 합니다. 서울은 서울이잖아요. 산속이나 섬마을에 발령받을 걱정이 없고 다른 곳들이랑 확연하게 달랐던 부분은 정기 전보 연수였어요. 경기도는 초등 기준으로 2년 이상이면 이동이 가능하고 한 학교에서 최대 5년까지 머물 수 있는데 서울은 5년마다 정기 전보 이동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희망교를 작성을 못한대요. 희망 지역을 작성하는데 이때 실제 거주지랑 거주 기간, 근무 경력, 다자녀 여부 이런 걸 고려해서 교육청에서 발령 나는 대로 가야 된다고 합니다. 서울에 거주하지 않는다면 실제 거주지랑 인접한 서울 지역, 예를 들어서 내가 성남 용인에 살고 있다면 인근 서울 지역인 강남이나 서초 이런 곳에 거주하는 걸로 간주한다고 해요. 저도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것들이 많아졌어요. 서울은 서울이라는 이미지 때문인지 가장 선진적으로 발달되어 있을 것 같았는데 의외로 경기도랑 별 다를 게 없다. 이게 조금 의외였고요. 근무하는 동안 중간중간 소식을 들었을 때 우와 멋지다 이런 곳들이 인천이랑 강원도였거든요. 그래서 좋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역시나 좋습니다. 특히 강원도는 도교육청 차원에서 환경위생 업무가 정리되어서 내려오는 점이 가장 부러웠고요. 강원도는 근무하다 들리는 각종 에피소드들을 있다 보면은 거기 도교육청 보건장학사님이 굉장히 일을 잘하시고 일선 보건교사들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신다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인천시 교육청도 잘한다고 느꼈던 적이 여러 번 있는데 그중에 기억 남는 게 코로나 터지고 나서 제일 처음으로 감염병 모의 대응 훈련 영상이 나왔었나? 지금 찾으려고 보니까 사라졌는데 그 당시에 인천이 가장 먼저 그런 컨텐츠를 제작해서 올렸던 것 같아요. 코로나 초기에는 명확하지 않은 업무 분장 때문에 다들 힘들어하고 있었었는데 그 감염병 모의 대응 훈련에 각 부서별, 각 담당자별 역할이 딱딱 정해져서 훈련하는 게 보이니까 아, 인천은 감염병 대응 조직도가 잘 운영되고 있구나 라는 게 느껴졌고요. 저는 코로나 처음 터졌을 때 원래 제가 학교 방역소독 이런 걸 안 하고 있었는데 행정실에서 이거 코로나니까 코로나 특별소독이니까 이제 보건선생님 하세요 이렇게 넘길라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엄청 화났던 기억이 있는데 인천은 훈련 영상 보니까 업무가 조직도별로 나눠져서 있는 게 좋았다고 느꼈었어요. 또 최근에 알게 된 건 인천시 교육청은 전체 교직원 대상으로 매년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을 무료로 해준대요. 이게 임상에서 근무할 때는 당연히 의료인은 인플루엔자 무료 접종 해주니까 병원에서 해주잖아요. 근데 학교에서 근무하면서 누구보다 독감 환자들이랑 더 잦은 접촉을 하고 있는데 예방접종을 개인이 알아보고 해야 된다는 게 좀 아쉬웠거든요. 성인은 막 4만 원, 5만 원 이러니까. 근데 월급이 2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내 몸을 위해 맞는 거지만 그것도 약간 돈이 아깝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작년에 처음으로 독감에 걸렸었어요. 애들한테 옮아가지고 진짜 된통 고생했거든요. 학교에는 다 빈도 발생 감염병이 있고 그중에 독감이 하나이기 때문에 몸이 아프면서도 와 진짜 이거는 산재 처리해줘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한번 고생하고 나니까 아 예방접종 무조건 맞아야겠다, 돈 아까워도 맞아야겠다 해가지고 저렴한 거 찾아서 꼬박꼬박 맞고 있습니다. 아무튼 인천은 보건교사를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을 시작한 지는 꽤 오래됐고요. 작년부터 전체 교직원 대상으로 확대됐다고 해요. 근데 이것도 듣고 코로나 예방접종 때 보건이 다 명단 취합해가지고 주민번호랑 이름이랑 주소 다 취합해가지고 교육청에 넘겼던 게 생각이 나서 혹시 이런 행정 업무가 있진 않냐 여쭤봤더니 교육청에서 직접 신청 링크를 주고 개인이 신청하게 해서 이에 따른 행정 업무는 없다고 하셨어요. 아, 하나 또 생각났다. 성고충 심의위원회. 성사안 중에 학생이랑 학생 간에 일어난 것 말고는 전부 다 성고충 심의위원회가 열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일선 학교에서 하라고 그런 곳들이 많아요. 예전에도 다 그랬었고, 그런데 울산이 가장 먼저 성고충 심의위원회를 교육청으로 이관을 시켰고요. 인천도 올해부터 교육청으로 이관되어서 학교에서 안 한다고 합니다. 진짜 쉽지 않거든요. 나랑 같은 동료를 피가해자로 나누고 뚜렷한 증거가 없으면 상반대 두 주장을 가지고 감히 어떻게 같은 학교 선생님들이 이 사안을 성사안인지 아닌지 판단을 하고 심의를 하고, 진짜 어려운 일인데 이거를 요구했을 때 교육청에서 거절하지 않고 이관을 수용한 것 자체가 저는 정말 멋지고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인천시 교육청도 일 잘합니다. 최고. 경기도는 선진과 혁신을 엄청 강조하는데 제가 이렇게 자료를 찾고 알아보다 보니까 더 선진이고 더 혁신인 교육청들이 많더라고요. 좀 더 나아진 선진 경기, 혁신 경기로 변화되어서 저희도 아, 우리 교육청 이렇다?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순간이 왔으면 좋겠어요. 만약 제가 임용을 준비했을 때 남자친구가 없고 결혼 계획이 없고 고향인 부천에서 살아간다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그때 저에게 인천으로 시험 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서울 출퇴근은 지옥철이라서 너무 힘들 것 같아서 패스고, 여러 면에서 인천이 경기보다 더 좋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만약에 그때 상황이 좀 달랐다면 저는 선택을 바꾸라고 하고 싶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또 바뀌다 보면 경기도 최고 이럴 수도 있겠지만 쉽게 바뀌긴 어려울 것 같아요. 간혹 지방이 고향인데 이전에 다니던 근무지가 서울이나 경기도라서 여기로 임용을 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앞으로 수도권에서 살아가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수도권으로 보시는 게 좋겠죠, 당연히. 그런데 굳이 수도권에서 안 살아도 된다라는 분들이면은 고향이 있는 지역도 고려해보세요. 동기 선생님들 중에 이런 분들 몇 분 계시는데 광역시도 간 이동으로 고향에 내려가는 걸로 진지하게 <laughs> 고민 중이시거든요. 물론 저희는 각시 있고 싶어서 가지 말라고 말리고는 있는데 네, 그렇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현직에 계신 분들이라면 각 지역 곳곳에서 애쓰시느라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고 우리는 잘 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느 지역에 있던지 우리는 같은 동료 보건교사입니다. 혹시 임고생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그동안 열심히 공부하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남은 기간 동안 체력 관리 잘 하시고 적어도 노력한 만큼의 결실은 꼭 맺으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다들 힘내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